야년아.
자, 여러분, 3트째입니다. 3트째.
드디어.
3트 오늘 제가 한 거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당차게 치즈 그 참치김밥이랑 오뎅 참치김밥이랑 그냥 김밥 이렇게 시켰어.
응. 너무 기대돼, 이쯤 되니까. 여기가 특징이 있어?
참치가 엄청이 많이 들어가.
왕참치?
왕창 들어가, 왕창.
응, 빨간불.
하고 여기 보여? 여기 현종이가 이트 때 여기를 크로즈 제로처럼 학교에 전력 질주한다고 똥 싸고 다시 나왔어.
어. 어.
내가 그거 봤어.
앞에 문구점도 완전 옛날 스타일이네.
이것도 들어가자 이따가. 와.
여기 이미 이런 게 써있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아까 12시 반에 예약했었는데.
참치김밥 3개랑 국참 2개 엄마 하나 아니세요?
아, 네, 그거 맞아요. 아, 유부김밥이랑 치즈김밥 추가해주세요. 김밥 크기 봐.
와,
<laughs> 신난다. 개쩔어, 개쩔어.
진짜 뚱뚱하다.
그러니까.
어디 올리시는 거예요?
아, 네, 저희 유튜브 채널 핫식당이라는 채널 운영하고 있어요.
엄청 유명하신 분이던데?
저희요?
예.
뭐 안 유명하진 않습니다.
그래도 밤에 한 번 오시지 않았나?
네, 맞아요. 저희 거에 댓글도 막 달아주셨더라고요.
밤에.
우리 아들이 보고 싶어해요.
예, 맞아요. 사진도 찍을까요?
맞네.
아이고.
아이고, 너가 우리 거에 댓글 달았었구나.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 맛있게 먹을게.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것도 올라오니까 댓글 달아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공적이다.
참 따숩다.
드디어 샀다. 마마 김밥.
와, 안 보고 갈 수가 없어. 와, 나 어렸을 때 이거 너무 갖고 싶었는데?
혜성이 하나 사주자. 이거?
요즘 애들 유행하는 거다.
이거 칼이잖아.
그거 무슨 칼이라 하는데?
이거? 아, 진짜 다 갖고 싶다.
좋은 생각 있어.
뭐?
저 장미칼을 하나씩 사고 카드를 그냥 깡으로 하나씩만 사.
다 가져? 응. 좋아.
근데 진짜 미안하지만 너무 근본이 없어졌는데?
응. 그니까 이게 뭐야? 무슨 캐릭터인지도 모르겠는데?
아, 좀 근본 있는 거 없냐? 이게 좋다. 매지션.
나 소울버너. 선생님, 저희 이거 돈으로 혼내겠습니다. 이거 다 계산해주세요.
3만 원이요.
네? 3만 원이야?
김밥보다 많이 나왔잖아. 저 어릴 때 이런 문구점에서 3만 원이 아니라 3천만 원이라 그랬는데?
요즘에는 애들이 계좌이체 잘하고요. 카드도 많아요.
아이고, 3천만 원 개그를 못하겠네.
카드
양말에 지폐 구겨 넣는 재미가 없다고 애들은?
하나도 없어요.
실내화 밑에 동전 안 넣었나요?
안 나와요.
아, 진짜.
아이고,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충격이다.
시대가
뒤, 조심. 아이고.
<laughs> 얼음 들고 다녔어.
얘도 삼성페이 쓴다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참치가 엄청 많아. 팍팍팍팍팍.
오늘의 잘 산 물건.
아, 잘 먹겠습니다.
이타다키마스.
야, 김밥이 엄청 두꺼워. 보면은 엄청 실해.
이거 불닭볶음 탕면인데 계란 넣고 김 넣어서 약간 장칼국수 맨키로.
어. 오.
그러네.
나 이거 너무 좋아해.
난 꾸덕해서 좋아.
김밥이 뭐야 이게?
엄마 김밥이라고 청주에서 산 건데 속을 왕창 넣어주는 걸로 유명해.
근데 가격이 또 놀라지 마시라요. 일반 김밥 4,000원, 5,000원대랑 똑같아.
에?
4,500원 진짜. 와, 대박. 이거 봐봐.
<laughs>
오호호호!
와! 야, 너무 잘 끓였다.
김밥 존나 맛있어.
와, 진짜 맛있어.
와, 뭔데 이거? 와, 이거 뭐야?
오케이.
와,
뭐야, 스시야?
잘하면 참치 한 마리 나오겠다 이거.
진짜.
와. 아, 존나 맛있어.
그리고 이걸 장칼국수처럼 끓인 게 너무 잘했어.
고마워, 은길아, 칭찬해줘서. 나이 먹으니까 칭찬받을 일이 별로 없다.
은길이가 칭찬 잘해.
나 좋은 말 잘해줘.
응. 은길이는 flirting을 잘해.
옛날에 내가 플러팅했던 여자를 형주가 채간 사건이 있어. 그게 무슨 사건이었어, 선우아?
너랑 나랑 관재동 노랑통닭에서 <clears throat> 술 먹고 있었어.
응.
근데 거기 노랑통닭 아르바이트 했던 미녀가 있었지. 그래서 은길이가 저 여성 아름다우시다라고 했어. 그걸 이제 내가 형주한테 말했어. 야, 관재동 노랑통닭 가서 밥 먹자. 노랑통닭에 엄청 미녀가 있대.
민녀. 응.
그러니까 형주가 내가 꼬실래. 그래서 아, 안 돼. 은길이가 찜뽕했는데? 근데 꺼져, 내가 할 거야 한 다음에 보란듯이 방탈출 한번 갈겠어.
그리고 당시에 형주가 나랑 완전 모르는 사이였다는 사실이야.
응.
아니야, 은길아, 항상 우리는 누군가 한 명한테 놀아나고 있어. 그 사람이 같이 밥을 먹고 있어. 얘가 계속 나한테 은길이 족밥이라 은길이 여자를 뺏어야 된다 이렇게 한 거야.
맞아.
그래? 그럼 내가 한번 번호 물어볼게 해서 그렇게 된 거야. 아, 이 새끼가 이상한 가스라이팅 존나 한다니까. 뭐, 너 몰랐을 때 나한테 어떤 가스라이팅을 했는 줄 알아? 유군기는 항상 우울해야 된대.
그때 그랬었어. 은길이는 우울한 게 맛이라고.
아, 그리고 난 놀라운 게 김선생이 말한 게 다 또 맞아 떨어지는 게 신기해.
응.
딱 보면은 처음에는 잘생겼다라고 내가 착각할 거래. 유군기를 보자마자. 근데 같이 있으면은 병신이라는 걸 깨달을 거래.
3일짜리 잘생김.
<laughs>
댓글에 누가 가끔씩 잘생겼다는 얘기 하잖아, 나를.
응.
그러면은 누가 꼭 부정해. No no 아님. 은길이는 뭐 느끼한 타입이라 여자한테 인기 많은 건 아님. 나도 알아요. 느끼하게 생긴 거.
봐봐, 이 우울한 게 제일 재밌어. 뭔가 억울하고, 억울한 길이가, 억울한 길이, 맞아, 억울한 길이가, 억울한 길이가 제일 재밌어.
억울한, 정확히는 우울한 게 아니라 억울한 거야. 억울한 길이.
난 자주 억울해.
<laughs>
내가 오늘 월드컵을 하나 가져왔어.
월드컵.
근데 이거는 직접 만들었어.
응. 너가?
만약에 월드컵 가장 성공했을 사람.
이거.
암 안 걸린 최강 텐션 배건우 대 비호감 없는 황혜성.
와.
와,
아, 혜성이가 호감만 있으면은 사실 러블리 끝판왕이거든.
맞아.
근데 호감이라는 거는 혜성이의 그런 답답한 면이나 이런 것들이 사라져야 생기는 건데 그게 없으면 또 재미가 없어.
아, 근데 그거 없으면 안 웃겨. 안 웃겨.
양면의 검이야.
난 100원. <laughs>
암 안 걸린 풀 컨디션.
아, 근데 암 안 걸렸으면 존나 거만했을 것 같아.
암 안 걸린 풀디션
존나 거만했을 것 같아.
아, 한번 사람이.
암으로 꺾었다?
아, 이게 왜냐면은 얘가 죽을 뻔했잖아, 건우가.
응.
그 뒤로 삶이 되게 간절하고 자기 인생에 어떠한 정답을 찾으려고 일도 막 그 워라벨도 맞추고 막 이런단 말이야, 얘가.
응. 너 보기엔 그랬구나.
어.
응.
근데 만약에 그게 없었다? 그럼 그런 느낌이 안 나왔을 것 같아.
야, 이것도 맛있어.
뭐야?
아프리카에서 대상받은 건전지 대 수위 제한 없는 유튜브에서의 핫소스. 똥꼬 같은 거 모자이크 안 해도 돼.
근데 내가 편집을 해본 거로서 생각을 하기에는 너희들은 라이브보다는 이런 매체가 더 어울려.
아, 예, 맞습니다.
아니, 근데 if잖아, if.
잘해?
만약에 네가 대상을 받아서 건전지 때 그러면 솔직히 계속 아프리카 하겠지.
어.
왜냐면 대상인데.
우리가 철구, 지코, 로이조, 감스트 이 역할을 다 할 수 있는 all player야.
그럼 니네가 아프리카를 계속 했으면 어떤 컨텐츠를 했을 것 같아?
바로 엑셀 키고 여자들 쫙 깐 다음에 <laughs> 은길이가 뒤에서 계속 카운팅 해주고.
난 그때도 너네 매니저 하고 있어.
어.
<laughs>
아, 근데 나도 역시 수위 조절 없는 핫소스.
응.
아, 이거는 할 말 많은 게 수위 없는 핫소스 나는 제일 안타까운 게 노팬티 게임이라고 있어. 근데 그게 와, 우리가 컷 편집했을 때 봤을 때는 이거 역대급이다!
존나 웃겼어.
이거 존나 재밌다 했는데 모자이크 하는 순간 그냥 컨텐츠가 뒤바뀌어 버리면서 진짜 너무 밋밋해지는.
진짜 존나 재미없어졌어.
아, 난 이거랑 거품 패션쇼.
아, 거패도.
거품 패션쇼 우리가 모자이크 사실 왜냐면 테슬라 뭐야 있지?
아.
T로 가렸어.
맞아, 맞아.
<laughs> 거시기를. 근데 너무 야해서. <laughs>
그래서 우리가 노팬티 게임은 오마카세처럼 우리 집에 와서 좀 봐도 될 것 같은 남자들 있잖아. 성민이나 동재님이나 이런 분들 오면은 맛있는 거 보여드리겠다고 제공하잖아.
맞아, 맞아. 나도 봤는데 동재님이 이렇게 웃는데 얼굴이 이렇게 뺑글뺑글 돌아갔었어. 너무 웃겨가지고.
자, 그러면은 수위 제한 없는 유튜브에서의 핫소스로 간다.
나도 그게 난 것 같아.
수위 제한 없는 유튜브 핫소스. 쇼박스만큼 성장한 와다다 필름 vs 대 눈치왕 황혜성.
아!
이거 둘 다 황혜성이야.
아.
내가 볼 때 눈치왕 황혜성으로 가야 돼. 우리 옛날에 핫소스 정지당했을 때 60억 구독자를 보유한 황혜성 역할 하나 해준 적 있거든?
음.
진짜 그렇게 될 것 같아.
아, 그리고 혜성이가 실제 그 역할을 했을 때 자기가 진짜 뭐가 된 것처럼 했었어.
너네 음모 한번 됐을 때 그때 혜성이가 구독자가 한창 더 높았던 시절에 그랬냐고.
맞아. 진짜.
그 4일 정도?
어.
아, 4일 아니야. 5시간이야, 5시간.
<laughs>
5시간 동안 혜성이
5시간 안에 혜성이 먹었어?
아, 다시 한번 그때 그 시절을 같이 넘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대단하다.
와, 진짜 감사합니다.
그 화력 진짜 멋있다.
절세미녀 역캠 조은희 대 F 100% 송형주. 뿐이야.
성격이 그대로야, 성격이 은희. 그 은희 또 밥 먹다가 입 벌리고 하하하 하고 그거 다 해?
아, 근데 얼굴이
얼굴이 개 이뻐.
얼굴 개 이뻐?
얼굴 그러면은 정해보자. 설이나!
설인한데 여기서 핫소스 그 소개팅 컨텐츠 나와.
카메라가 나갔습니다.
네, 이렇게 합니다.
사람도 적으니까.
뭐 할 건데? 절세미녀 역캠 조은희 F100 송형주.
아니 근데 은희가 방금 그거 궁금했던 것처럼 얼굴이 이뻐졌는데 지금 하는 거랑 똑같냐고.
응.
이런 걸 다 해?
아, 이쁜 은희?
이쁜 은희가 줄넘기 클럽 하는 거 상상했는데 개 귀엽다. <laughs> 이거 막 설이나가 와.
야, F100 송형주도 생각 좀 해봐.
서울이 나가?
근데 네가 공감을 잘해주는 모습을 상상했는데 존나 징그러워.
징그럽다 그래. 여자친구한테만큼은 그래야 되는데.
그건 F인 척이야.
안 그러잖아.
아, 나는 예쁜 은희. 또 부정하고 싶거든, 은희라서. 근데 예쁘면은 이렇게 좀 달라질 것 같아.
외모지상주의네, 외모지상주의.
어쩔 수 없어. 그러면 다음이 좀 이제 좀 빡세. 암 안 걸리고 풀테션 건우 대 수위 제한 없는 핫소스. 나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게 우리 수위 조절 제한 없는 핫소스가 훨씬 더 웃기지 않냐? 진짜?
수위 없는 핫소스.
나도 수위 없는 핫소스.
수위 없는 핫소스가 올라가야 돼.
최종이야?
수위 없는 핫소스 대 눈치왕 황혜성.
결승이지.
결승이야.
근데 수위 없는 핫소스를 위협할 만큼 눈치 많은 혜성이가 세거든? 혜성이랑 같이 촬영하는 날 혜성이를 아침에 안 깨워도 돼.
오케이. 수위 제한 없는 핫소스보다는 눈치 많은
수위 없는 눈치 많은 혜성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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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승.
우승!
뭐 이렇게 말했지만.
지금 혜성이도 이뻐.
맞아.